구독과 좋아요를 꾹 눌러주세요. 야, 이 맥반석이 이게 아까 제가 말, 우리가 말하는 맥반석이에요.
진짜
맥반석. 여러분들 맥반석.
대박이야.
네.
일로 와세요. 일로 와. 일로
빨리 일로
아, 네네네.
와요.
여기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네.
또 우리 가족 촬영.
여기가 더 뜨뜻해.
아, 가, 가, 제가 가리시니까.
아, 아니, 괜찮아요.
아, 네네네.
아유, 괜찮아. 한번 누워보세요.
같이, 어, 다 같이 뜨뜻해지는 거야.
또 이런, 이런 경험 없으니까.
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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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laughs>
오.
아이고.
아, 너무 뜨뜻해.
야.
야, 어떠세요?
아, 여기 있으니까 그 찜질방이 진짜 간 기분이
어, 맞아요, 맞아요.
어.
나는데, 찜질방은 좀 이제 위생도 그렇고
맞아요. 음,
아, 그죠, 그죠.
좀
음, 음.
맞아.
그렇잖아요. 근데 이거는 확실하게 이제 개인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거라 생각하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음.
그렇죠.
근데 제가 사실은 아까 저희가 저기서도 계속 저희가 대화를 나눴잖아요. 근데 그때도 좀 뜨뜻했잖아요, 솔직히.
네. 네, 맞아요.
잘 뻔했어요.
그쵸.
너무 따뜻해서.
음, 나른해지고, 진짜.
어, 나른해지고, 그리고 아까도 계속 말씀드렸, 말씀하셨듯이 온도가 균일하니까.
네. 맞습니다.
막 완전 뜨겁다거나 완전 미지근하거나 이러지 않으니까 딱 내가 좋아하는 온도가 계속 유지되니까 그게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음, 맞습니다. 맞아요. 이게 저기, 어우, 딱 있네요. 저 맥반석의 효능 한번 읽어드려야 될 것 같아.
아!
이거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한번 보여드리고 한번 읽어드릴게요.
어, 어, 좋다, 좋다.
맥반석은 신비의 약돌이라고 불렸대요. 이 지금 맥반석이 맥반석 사십오 종의, 와, 무려 사십오 종의 미네랄이 함유된 광물질이에요.
어.
그리고 생체 발육과 생리기능, 혈액순환에 좋고, 또 이온작용, 인체에 대한 약용작용이 있고, 산소 함유량이 풍부해서 공기 정화 기능이 있대요. 와, 그럼 이게 그러니까 방에 두면 옛날에 식물 두는 것처럼 그런 거랑 비슷한 효과네요. 공기가 정화되는 효과가. 근데 희재 씨 주무시는 것 같아서 너무.
아, 너무 좋아요, 진짜.
아니, 신발도 벗고 본격적으로 즐기고 계신데 지금.
너무 좋아.
방부 기능이 탁월해서 호흡기 질환 가지신 분들한테
아,
어.
좋대요. 그렇고 피부 질환의 소염제로 사용될 정도로, 어, 이게 장점이 너무 많으니까 이게. 그쵸?
근데 제가 또 생각난 게 있는데 저희 집에 전기장판을 사용하는데 이 전기장판을 사용하면 건조해지더라고요.
네.
어,
건조해져. 근데 이걸 사용하면 하나도 안 건조할 것 같아.
맞아.
그냥 따뜻한 느낌만 들 것 같아.
그렇죠.
어.
맞아요, 맞아요.
맞아, 전기장판을 사용하잖아요?
음.
진짜 온몸이 건조해진 느낌이고 제가 그때 목이 한창 아팠거든요.
맞아요. 네.
근데 이걸 사용하면 전혀 그런 게 없을 것 같아.
그렇죠.
어머.
이게 그런 효과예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공기 캡이, 에어캡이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그 옛날 우리 조상들의 지혜, 그게 딱 그대로 담긴 게 딱 이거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정말.